你是河南人啊？
啊，咋来了？
我们不要河南人。
河南人讹你过来了，还是挖你的祖坟了？
河南人坏，素质差。
放屁！
허난성 출신들은 걸러서 쓰시라. 중국을 좀 안다는 사람들은 100% 들어봤을 말일 겁니다. 똥물에도 위아래가 있다는 거죠. 지들끼리도 걸러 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인간들 때문에 생긴 말이 아닌가 싶어지네요.
到西班牙的一个街头采访，问到你知道中国的哪个城市？底下的回答五花八门的，有说柏林的，有说曼谷的，还有说韩国的。说韩国的这个小姐姐，你说她懂中国吧？她说韩国是中国的一个城市。你说她不懂中国吧？韩国曾经也还真是属于中国的。那外国人也都研究中国历史吗？还有人问过我，你们为什么不让韩国独立呢？你知道，在很多外国人的心里边，不是亚洲的中国，而是中国的亚洲。他们认为整个东南亚全都是咱们中国的，什么日本人、韩国人、泰国人都是咱们中国人。至于为什么这几个地儿说的语言不一样，他们认为中国太大了，他们说的都是中国的方言。朋友们，你告诉我，听完这些外国人对中国的误解，你的心里是什么滋味？
참고로 이 양반은 허난TV 아나운서, 멀쩡한 외모와 달리 머릿속엔 온통 취두부 썩은 내가 가득함이 너무 잘 어울린다. 이해해줘야 됩니다. 아프니까 중국인인 겁니다. 참 많이 아픈데도 어디가 아픈지를 전혀 모르는 안타까운 친구인 거죠. 그래도 이 친구는 중국 안에서 새는 바가지라서 참 다행입니다. 저런 빡대갈들이 한국까지 와서는 능지가 줄줄 새고 있는 꼴을 보게 된다는 건 정말이지 참담한 일이거든요. 얘처럼 말이죠.
我在韩国的街头发现一件特别特别恐怖的事情，来，让我们把镜头往前推，仔细看一下这个街头上的人跟我们是不是有什么区别？
중국의 유명 틱토커 자기 팀을 이끌고 한국 여행 겸 출장을 왔답니다. 그의 구독자는 자그마치 320만. 특이점이라면 자기 구독자들을 아주 개돼지로 안다는 거죠. 그리고 한국 홍대에서 영상 촬영하다가 아주 깜놀을 합니다. 저 역시 야, 쟤들 수준은 정말 한치의 오차가 없다 하면서 깜놀했습니다.
我在韩国的街头发现一件特别特别恐怖的事情，来，让我们把镜头往前推，仔细看一下这个街头上的人跟我们是不是有什么区别？你没发现这个街头上是没有小孩的吗？就像是灭霸那个响指一打，哎，整个街头上的小朋友全部都消失掉了。如果你不信的话，跟随我们的镜头一起往前走，看能不能看到5岁以下或10岁以下的小朋友啊。
Come on！
我现在是在韩国的这个弘大，是属于年轻人或者说韩国普通老百姓聚集人比较多的地方。
对，
哎，我们看到一个小朋友，看这儿，
看到一个，但是是不是韩国的？
哎，在这个街上随处可见的都是服装店，甚至是宠物的服装店，但是我们没有看到小朋友的衣服。
对，我真没看到来这么多天。
OK，看我们又看到了一个带着小朋友的，应该是欧洲人啊，欧美人，就感觉像断层了一样，对不对？
对，就是还是对，
全是那种十几岁、20岁，也有一些年长的人，没有。
就那种 baby 抱在手上的几乎看不到。
你敢相信这是韩国的周末？这个是后面是汉堡店，正常我们还有很多小朋友喜欢吃汉堡，对不对？
对，是的。
但全都是20岁左右的小年轻。韩国的某些公共场合允许宠物进，不允许带5到6岁的小孩进，影响到其他客人的用餐，特别特别离谱。这不是说人权吗？我们的小朋友的人权在哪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긴 청춘들의 아지트라고 불리는 서울 홍대 거리입니다. 주말 홍대 길거리에서 5살, 10살 사이의 아이들이 없다는 걸 근거로 한국의 미래가 없음을 증명하려는 시도, 그 의도, 그리고 젊음의 거리인 홍대에서 굳이 아동복 가게를 찾고 있는 것부터 아이들의 식당 출입을 금지한 사례들을 연결지어버린 억지 비판까지. 그저 참 악랄하고 악랄하다, 이 말밖에 안 나오죠. 그런데 애들이 아닌 그 애들을 관리조차 안 하는 한심한 부모들을 금지시키려는 의도가 바로 no kids zone이란 걸 쟤들은 절대 깨닫지는 못할 겁니다. 참고로 중국에서도 어린이 출입 금지 식당이 꽤나 많이 생기고 있는 추세던데 뭐 그거에 대해서 찍을 용기는 없었겠죠.
最近有关不接待儿童餐厅的新闻引发了广泛关注。据报道，北京一家名为新荣记的餐厅因为禁止12岁以下儿童进入而引发了争议。据网友反映，他们在预定时被告知该门店不接待12岁以下的小朋友。这一规定显然是为了保持其熟客的用餐环境，但同时也引发了一些争议和批评。除了新荣记外，北京还有其他一些餐厅，如琥珀川咖啡和瑞塔咖啡等，明确表示不接待儿童。
그리고 홍대에서 애들 찾다가 이젠 한국 어린이 인권까지 걱정해주는 마음씀이 너무 고맙긴 한데, 야, 니들 코가 석자다. 깝깝이더라.
看见那边那个小孩了吗？几句话就给他拐走，我就给你演示这一遍，学着点。哎呀，你怎么在这儿玩？可算找着你了，快过来！你怎么自己在这儿玩？你妈都快急死了，我给你妈打个电话，你跟她视频说吧。芊芊，妈妈在停车场等着你呢，你让这个阿姨给你带过来，听到了吗？快走走走，去找妈妈。他不知道的是，这个所谓的妈妈其实是我们用 AI 合成的，孩子根本就看不出来。没有我拐不走的孩子，学着点。哎，谁让你在这玩了？我和你爸妈找你都找疯了。我是谁？我是你爸妈的朋友，赶紧跟我走。喂，孩子找着了，我这就带他过去。走。假如我用这种训斥的语气去管你家孩子，你的孩子这个时候是懵的，他大概率会跟我走。
被他父母发现了怎么办啊？
就算碰到他们父母也不用怕，你就这么说，你们怎么看的孩子？要不是我帮你看着，这孩子早丢了。
他们父母还得感谢咱。
실제 중국에선 저런 현상이 2024년인 지금 또 비일비재. AI 기술을 범죄로 이어가는 창의력을 저런 데서 발휘 중이네요. 지들 어린 인권에 대해선 찍소리도 못하는 것들이 왜 한국 홍대에 와서 또 no kids zone 들먹하면서 어린이 인권을 챙겨주려고 하는 건지 오지랖이죠, 저건. 아무튼 저런 영상을 만들려고 일부러 한국까지 찾아온 겁니다. 한국에서 신나게 먹고 놀면서 지들 구독자들한텐 저런 영상 띡 하고 올려놓고는 마치 PD 수첩이라도 찍어서 올린 것처럼 뻐대면서 조회수를 빨아먹는 거죠. 그리고 너무도 중국스러운 길거리 인터뷰도 진행합니다. 정말로 앞뒤가 없는 개념상실한 인터뷰를 말이죠.
How old are you?
I'm 18, he's 17.
18. 16. Do you have a plan to have a baby in the future?
Ah, no, no.
Okay, thank you. Yeah. 啊，看你们刚才那小朋友说，他们现在18岁，未来也是不希望有小孩子的。你们也是到了适龄的年纪，对不对？
是的。
我想采访一下你们有没有生孩子的计划？
有啊。
有啊，我们也现在也在往那个阶段努力。
那有孩子的幸福感和保持单身和独立的那种幸福感其实是不一样的，每个有每个的好。
对，
但是我觉得像韩国这种大面积不生孩子的情况，可能是有很大的问题。那么以后全部没人了，这国家谁来支撑呢？是的，没人。
确实有点被惊到。
这种人很多的路口也是看不到小孩子的。这种事情对于我来说像是一件恐怖事件。我边说就是头上的汗已经滋滋冒汗，你知道吗？
这边真的只有情侣，然后女生。
哇！可能他们现在的关系就是要爱自己。你说到了一定年纪，你没办法享受那个有小孩子的天伦之乐，让我感觉，可能跟我价值观比较不符吧。
对
哦，终于发现了一对，不知道是不是本地的，但是已经是有个7、8岁，快10岁左右以上了。
对，还是有老外的。
几乎看不到韩国的小朋友，是没有手推车，没有怀中的 baby 的。
对，妈呀！
我真的很想知道韩国的小朋友都去了哪里，真的是被一个响指捏没了吗？
애들이 홍대로 간다고 해도 겁나게 더운 실외 활동보다는 뭐 전시관, 동물 카페, 복합문화 공간처럼 실내 장소를 찾는 게 대부분일 텐데, 또 인터뷰를 하려면 결혼 적령기에 있는 한국 남녀들에게 물어봤어야지 16, 17, 18, 아 이제 뭐 하자는 겁니까? 아마도 타노스 손가락 때문에 사라진 건 홍대 길거리의 한국 아이들이 아니라 사라진 건 니들 개념이고 니들 지능이 분명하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본 한국 사는 지혜정님이란 네티즌은 320만 구독자를 가진 중국인 틱토커가 한국에서 선보인 그 능지에 그저 참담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혜정이 말합니다. 지금 애들 방학인데 다들 물놀이 가거나 외국에 갔겠지. 애들이 적긴 한데 그래도 어른들 노는 곳에서 애들을 찾고 있는 게 웃긴다. 야, 그래서 한국에 애들이 많다는 거야?
그러자 지혜정씨가 반론하죠. 아니, 많다는 건 아닌데 사실 한국이나 중국이나 다들 애들 안 낳으려고 하잖아. 또 한국 애들이 노는 곳이랑 또 어른들 청년들이 노는 곳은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겹치는 게 아니야. 그러자 한국에 살고 있는 중국 네티즌들이 답글을 답니다. 야, 홍대는 젊은 사람들 노는 곳이지 클럽, 술집이 즐비한데 애들을 거기 데려가겠냐? 아니, 홍대에서 애들을 찾는다고? 게다가 미취학 아동을? 야, 말이 안 되잖아 이건. 그리고 지혜정 씨도 대답합니다. 그치? 한국인들이 애들을 엄청 아끼면서 키우는데 그 더운 날 에어컨 빵빵한 상가에서 놀고 있겠지. 니들이 간 그 홍대는 유명 여행지야. 그래서 거기에 여행 온 외국인들이 많은 거라고. 현지 한국 부모들은 애들 데리고 거기 안 가. 맞네. 중국 션전 같은 상업 중심가에도 애들은 안 보이거든. 지혜정 씨 댓글 고마워. 역시나 영상 주인장이 보여준 그 한쪽 면만 봐서는 안 되는 거였네. 그러자 지혜정 씨가 대답하죠. 이 영상에서 쓰고 있는 저런 방식 왜곡 보도는 중국 언론이 잘 쓰는 거야. 그래도 지혜정님처럼 팩트를 말해주는 중국 네티즌이 있다는 건 그나마 다행인 겁니다. 여기저기에 댓글을 참 잘만 달던 영상 주인장도 지혜정님의 이 댓글에는 어떤 반박도 어떤 댓글도 달지 않고 있죠. 그리고 다음번엔 탑골공원 가서 청년 세대가 사라져버린 한국 이런 영상도 찍으시고, 라면 전문 가게 찾아가서 고물가에 라면밖에 못 먹는 한국인들 이러면서 불쌍한 한국 이러면서 영상화 시키시고, 니들 황제옷 입고서 경복궁 시찰 가서 I'm Chinese 외치다가 한 소리 들으면 표현의 자유도 없는 한국이라면서 분노하는 영상도 찍으시라. 중국 어린이들 인권은 어찌됐든 전혀 관심 밖의 일이지만 한국 어린이 인권과 한국 어린이들의 미래까지 걱정해주는 당신네들 덕분에 아주 훈훈한 주말입니다.